빵진숙의 빵통이가 정진석이가 용산 대통령실을 증거인멸하듯 불법으로 방통위 PC와 노트북 하드디스크 파괴로 증거인멸하는 도중에 국회 과방위원장에게 딱 걸렸다는데, 분명 빵진숙이도 내란에 가담했다고 스스로 인정하는 거 아닌가?
오늘 아침에 저희 위원장실에서 직원들이 나가고 경찰까지 왔는데 파악 안 하고 나와요? 이제 본인이 생각해도 이상하죠. 이거 국가 재산입니다. 국가 재산을 폐기하는 과정은 일정한 법적 절차에 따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누군가에게 일을 시키면 노동 대가를 줘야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쓸 수 있는 컴퓨터, 노트북, 모니터. 이거는 법적 절차에 따라 폐기하거나 아니면 이거 다른 이에 따른 대금이 들어오면 국가 귀속해야 됩니다. 이 중에 하나도 지킨 게 없어요. 이거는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이 파면되고 대통령실 안 비워주다가 PC 초기화하고 다 삭제하고 이래서 정진석 전 비서실장이 직권남용과 증거인멸 혐의로 수사받고 있는 건 아시죠? 자, 이진숙 방통위원장 지금 들으셨죠? 계약서 없습니다.
이것 관련해서 제가 오기 직전에 보고를 받았는데 절차가 잘못됐습니다.
아니, 짧게 좀 답하세요. 네, 이게 방통위의 실상입니다.
예.
몇 년치 한 거예요? 3년치 한 거겠죠? 뭐 3년마다 한다면서요?
관례대로 3년에서 5년치 모아놓은 것을 했는데 저도 과장 전결이라고 했는데 담당자가 저도 그렇지 않아도 많이 꾸짖었습니다만 더 정확한 사실을 확인을 해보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
빵진숙이는 과장 전결이고 자신은 몰랐다는 개소리로 꼬리 자르기를 시도하네. 반드시 빵진숙이와 관련자들을 모두 구속 수사해야 할 것임.